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오늘은 보시다시피 뒤쪽에 통발을 백 개를 가지고 와서 조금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어, 보조적 깃발도 좀 새로 좀 정비를 하고 여러 가지 정비를 해야 되는데, 어, 날씨 보십시오. 날씨가 너무 더워 가지고요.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밖에 아예, 아예 햇빛 쪽 속으로는 걸어갈 수가 없을 만큼 덥습니다. 이 오래 살아봤지만 <laughs> 이렇게 더운 게 몇 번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그, 그 여름에 시원하게 만드는 에어컨 그 사업을 오랫동안 했지 않습니까? 이게 날씨가 이렇게 더워주면 어, 에어컨도 좀 잘 팔리고 또 에이에스 들어오고 우리가 일거리가 좀 많이 생기는데, 아유, 그래도 이렇게 너무 더우면 대책이 없습니다. 자, 지금 제가 준비를 못했어요. 이게 완벽하게 어부가 되려 그러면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완벽한 준비를 좀 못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줄 자를 때 지금 제가 이렇게 줄을 그냥 무식하게 잘랐더니 이 끄트머리가 다 이게 지금 납줄이거든요. 납줄이 팔 밀리미터인데 이제 원래는 오 밀리미터짜리 어, 일반 줄을 갖다가 그냥 <laughs> 핏빛줄을 끼웠었는데, 요게 이제 조금 물이 나면 이게 붕붕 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나가다가 선외 같은 게 걸리면 그냥 감아 쳐버리니까 어디 잘못했다 싶어서 다 풀어내고, 어, 지금 납줄은 오 밀리미터짜리를 제가 준비를 못해서 이거는 다 버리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칠 밀리미터짜리를 낍니다. 아, 이것도 묶는 방법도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냥 <laughs> 제 나름대로 그냥 이렇게 이제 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제 풀기도 좀 편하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이제 꼭 조이고 나면 그냥 당겨서는 잘 안 풀리니까 이걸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 거죠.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냥 당겨버리면 됩니다. 간단하게 끝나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쭉 당겨버리면 딱 끝이 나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선호를 해서 하고 있는데, 여기 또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몰라서 그냥 내 나름 방법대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딱 당겨버리면 이게 많이 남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잘 못 묶겠는데 이렇게가 딱 당기면, 요게 이제 예, 스냅을 좀 달았거든요. 스냅을 달았는데 요게 이게 너무 뻗어서 이 아구에 힘이 없는 사람들은 쉽지 않겠는데요. 그렇다고 일일이 지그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요게 완전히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예, 여기다 달아가지고 이게 안쪽을 들어갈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근데 이게 좀 많이 열려야 되는데, 아우, 이래 가지고 이거 할 때 일단 한번, 한번 더 해보고, 한번 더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모르겠네요. 음, 이게 일단 이거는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도 두 번 돌리고, 두 번을 돌려 가지고 요리 요쪽으로 돌려서 이 밑에 있는 줄 그대로 빼 가지고 딱 맞춰서 요걸 당겨 버리고, 딱 당기면 그냥 딱 당겨져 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이는 거 있죠. 이게 요게 에어컨 방진가대예요. 방, 방진가대. 물론 이제 뭐 에어컨 방진가대 용도로 나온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방진가대용으로 나왔지만, 요걸 해가지고 더 밑을 못 내려가게 밑에 저, 저 자동차포나 오토바이 포에 가면 타이어 튜브들 많이 빼놓은 거 있죠. 이거 좀 잘라다가 이렇게 딱 묶어버리면 됩니다. 아래 위로. 요것도 이제 요것도 이렇게 묶어놨죠. 더 이상 안 올라가게. 그리고 여기 보면 안에, 여기 보면 안에 그게 또 하나 들었습니다. 방진가대. 이렇게 이제 묶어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또 하나 더 해볼까요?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세 개 정도 남았는데 한번 차츰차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스냅. 스냅은 이거는 제가 전부 다 이 토치로 이 더운 여름에 <laughs> 끝을 어, 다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거를 마무리를 안 지면 바닥에 막, 막 이렇게 벌레벌레 이렇게 퍼져 있고 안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 이제 한 가지 좋은 게, 이게 나중에 깃발을 자주 빼야 될 일이 생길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안 생기더라고요, 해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던져 내버리고, 요 지금 줄 남은 거 있죠. 요거를 낀다. 요거 납줄입니다. 여기 끄트머리 보면 여기 납이에요. 납. 납줄 칠 밀리미터 한 다음에 이리 올려 갖고 한 바퀴 두 바퀴 감아서 요 안쪽으로 해서 다시 요리 이런 식으로 밑을 집어넣는 거죠. 이렇게. 그래 가지고 요거를 많이 내지 말고 줄이 짧으니까 우리가 요걸 당기면 돼요. 이렇게 딱 이렇게 당기면 잘 묶입니다. 이게 매듭 방식은 뭔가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냥 남들 하는 대로, 다른 어부들이 하는 대로 저 따라 하는 거니까 이쪽 당기면 쫙 들어붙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게 그러니까 이, 이 줄이 이쪽으로 타서 한 번 감고 두 번 감고, 그 다음에 요래서 내려와서, 어이구, 한 번 감겼네요. 자, 한 번 감고 두 번 감고 두 번 감긴 상태에서 밑으로 이렇게 그래 가지고 이 줄하고 같이 잡으면 돼요. 그래 가지고 요걸 당기면 꽉 묶입니다. 그리고 나서 필요한 만큼 딱 한 다음에 그냥 뚝 당기면 딱 조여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더워서 많이 할 수도 없어요. 많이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잠시 이렇게 하는데도 아우, 뭐, 요 사이로 이렇게 땀이 출출 갑니다. 지금 현재로 위에 천막을 쳤는데도 불구하고, 요 우리 집 마당인데요. 우선 급해 가지고 날씨도 덥고 옮기기도 힘들고 해서 마당에다 좀 널브러 놨는데, 조금 날씨가 조금만, 이 더위가 조금만 가고 나면 이제 어장으로 옮길 겁니다. 자, 한 번 더 보시면, 자, 선앱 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걸 쭉 빼 가지고 한 번 감고, 그죠? 한 번 감고, 두, 요 손가락 여기 넣어 놓으면 됩니다. 두 번 감고, 그 다음에 손가락 타고 내려가서 밑으로, 그죠? 이래 가지고, 아이, 잘 안 되네. 자, 올려서 한 번 감고, 두 번 감고, 요 밑으로 요렇게 해가지고 원줄하고 가위 잡으면 되겠죠. 이렇게 잡고 요걸 이, 이쪽을 당겨주고, 그 다음에 쭉 당겨주면 뭐 절대로 안 빠진다는데, 뭐 이거 뭐 빠질 만큼 그리 되면 얼마, 얼마나 업을 많이 해야 그리 되겠습니까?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살 당겨 가지고 이 잘 풀려요. 하나는 전혀 지금 줄이 매듭이 없기 때문에 원줄에는 잘 풀립니다.
쭉 당겨 놓고 이거 살짝만 집어넣으면 이게 빠져나와요. 이게 이거 당겨 놓고 이제 두 개 남았으니까 금방 할 겁니다. 뭐. 여기 이제 스냅, 스냅은 걸어놨고, 그래 가지고 한 번 감고 두 번 감고 밑으로 해서 요 줄을 통해서, 아이고, 잘 안 되네. 아휴, 이게 자세가 이거 쪼그리 앉으면 아우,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땀도 차고 그래서 조그만 의자에 앉았더만 자세가 잘 안 나옵니다. 자세가 잘 안 나와서 요렇게 딱 해보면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요걸 딱 당기면 딱 들어갑니다. 자기가 원하는 만큼만 딱 당겨내고 그냥 쭉 당겨서 착. 이거 금방 해요, 이거는. 아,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이거 하고 나면 깃발을 조금 손을 봐야 돼요. 깃발을 제가 이거를 어, 좀 가지고 왔는데, 얻어왔는데, 지금 다른 배 이름이 적혀 있어서 가지고 어, 네 배를 좀 다시 적어야 됩니다. 이게 도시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이 손바닥이 예, 아주 굳은 살도 안 맥히고, 그, 그래도 그나마도 곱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음, 에어컨에 혹시 에이에스가 생겨서 하더라 그래도 이게 장갑, 쓰리엠 장갑 딱 끼고 굉장히 그 뭐 안전화 신고 뭐 이러는데, 이게 여기서는 참 그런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고 나면 아마 내 생각에는 이걸 많이 하면 처음에는 손바닥도 아프고 또 심지어는 물집도 잡히고 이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지금 뭐 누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요. 아이고, 저 앞산에 새들이 많이 울어섰습니다. 까마귀도 울고 까치도 울고 뭐 부엉이도 울고, 밤에는, 아, 어젯밤에 귀뚜라미가 울더라고요. 이제 가을이 왔나 봅니다.
요거 좀 해보면요, 요거 뭐 금방 터득이 될 겁니다. 이게, 이게 두 번, 이게 이래 가지고 두 번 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리를 해 가지고 이건 금방 터득이 될 겁니다. 이거는. 그래 가지고 딱 당겨서 이렇게 딱 끄트머리 딱 필요한 만큼 내고 딱 조여버리면, 그러면 이제 깃대가 완성이 되지요. 깃대는 요걸 전부 다 잘라서, 지금 노란 깃대는 지금 이게 맞지 않습니다. 저한테. 제 그거하고 맞지 않아서 이거를 잘라서 지울 거는 지우고, 여기 이제 본드를 칠했더라고요. 본드. 아, 본드까지 칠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대충 묶어 놓으면 되는데 본드를 다 칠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전부 다 떼내고 다시 이거 다 해야 됩니다. 빨간 거는 놔주고, 요거 하나만 할까? 요거 하나만 해도 되기는 하겠는데. <laughs> 야, 다 뗀 거는 이쪽으로 또 옮겨 놓고. 아유, 아유, 엄청 덥네요. <laughs> 어, 아마 내 생각에는 이 더위에 이런 작업을 하면 안 됩니다. 더위에는 이게 이제 장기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금방 끝내버릴 게 아니기 때문에 장기로 가려 그러면 이제 되게 더울 때는 그냥 푹 쉬고, 푹, 푹 쉬어야죠. 푹 쉬고, 진짜 날 서늘하고 업에 이제 조과가 좀 올라온다 싶을 때, 그때는 이제 진짜 조금 섣불리 이야기하자면 눈에다 불을 켜고 열심히 하면 됩니다. 이게 일이라는 게, 음, 기타 치는 거, 기타를 배우는 거하고 똑같네요. 기타를 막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그게 기타를 어떻게 차례대로 배워야 되는 건 순번이 있거든요. 그런 걸 따라서 이제 해야 되는데, 처음에 저는 이제 그 기타를 배울 때, 어, 뭐, 백만인의 통기타 뭐 이래 가지고 책을 사가지고 그냥 배웠지 않습니까? 그때는 뭐 기타 선생님도 없고, 뭐 형님한테 물으면, 물으면 뭐, 그 겨우 해주는 게 이제 코드나 알려주고, 한번 쳐봐라. 그래, 한번 쳐보면 뭐 손도 아프고 안 되고 그랬었는데, 그것도 다 길이 있었습니다. 그 길이 있는 걸 갖다 나중에 이제 터득을 해가지고 해보니까 그게 아니, 아니, 아니었어요.
일에는 모든 게 순서가 있다. 그리고 뭐부터 해야 된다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소나기가 많이 올 때 그 소나기 맞고 일을 해야 될 게 아니고, 소나기는 일단 피신을 한다. 예, 소나기는 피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그 소나기가 가고 나면 그때 이제 날이 맑아지면 작업을 한다. 이제 세월이 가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게 조금은 터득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스타일이 띠가 띈 만큼 앞뒤 안 보고 굉장히 부지런하게 뭐 아무 이유 없습니다. 그냥 막 새벽같이 일어나서 막, 막 서둘러 일을 했었는데 그게 아무 그 성과가 별로 없었어요. 물론 이제 일찍 일어나서 일을 하면 어, 배가 고파서 아, 밥 먹을 때 안 됐나, 열두 시 넘었을 것 같은데 하고 보면 이제 겨우 막 열한 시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러면 이제 하루가 좀 길기는 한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일의 순서를 알고 일의 경중을 알고 그렇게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피할 거는 좀 피하고, 이렇게 더운데 하면은 잘못하면 병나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시골에 오면 딱 그 어르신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농사 짓고 고기 잡아서 반은 내가 먹고 <laughs> 반은 병원에 갖다 준다고. 그게 대부분이 하루 종일 이렇게 노동을 하시는 분들 보면 뭐 집에 파스는 기본이고, 파스 뭐 아주 기본이더라고요. 기본이고, 그 다음에 이제 파스 외에 각종 이제 약들 하루에 뭐 많게는 뭐 한 움큼씩. 그래서 이제 어 도예지에서 계시는 분들은 그나마도 어 기본적으로 뭐 건강관리를 조금 하는 편 아니겠습니까? 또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은 건강검진을 수시로 안 해오면 또 안 되니까 건강검진을 다 해가지고 뭐 당뇨가 있는지 콜레스테롤이 높은지 기타 이런 뭐 또 병들이 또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있는지 이런 걸 갖다 검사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촌에 계시는 분들은 몸이 아프지 않으면 거진 뭐 그진 병원을 안, 안 가요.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몸이 많이 망가지고 이제, 이제 아프면 병원에 가지요. 가면 아이고 혈압 있습니다 어르신 하면 그때는 혈압약 먹어야 되고, 당뇨 있습니다 하면 당뇨약 먹어야 되고, 고지혈증 있습니다 하면 고지혈증 먹어야 되고, 이렇게 다 해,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벌어가지고 다 병원에 갖다 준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약간 이제 구름이 살짝 오는데요. 어, 지금 날씨를 보면 지금 이제 우리나라, 그러니까 내일하고 모레하고는 중부전선에 어, 그 기압골이 지나가면서 이제 비가 좀 많이 올 거랍니다. 근데 이제 남해, 남해안 지역은 전혀 해당 사항이 또 없네요. 아, 이게 너무 더워서 지금 우리 집에는 옥상에 삼 킬로와트 어, 태양광 발전기가 달려 있습니다. 태양광이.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또 전기에 대해서 조금 기본적으로 상식이 있으니까 전류를 딱 재보니까요, 음, 한 오 암페어 정도는 태양광이 지금 전기를 만들어서 우리 지금 에어컨, 지금 집에 에어컨 계속 해놨어요. 어, 스탠드형 냉난방기인데 제가 직접 이제 설치를 했는데 시원하게 잘 돌아가면, 들어가면 추워요, 추워. 온도를 한 이십오 도를 올려놔도 이 인버터 에어컨의 그 원리가 옛날 정속형 에어컨 같은 경우는 온도가 딱 되면 딱 스톱을 해버리는데요. 인버터 에어컨은 그게 아니고 온도가 자기가 원하는 온도가 되었다고 손치더라도 에어컨을 완전 꺼버리는 게 아니고 주파수를, 그러니까 우리가 주파수가 우리나라 전기 같은 경우는 육십 헤르츠라 그러지 않습니까? 쉽게 말하면 일 초 동안에 이 사인 웨이브가 육십 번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해서 교류라고 그러는데, 그게 <clears throat> 주파수를 지금 낮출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낮춰가지고 그래도 도-, 돌게 만듭니다. 돌게 만들어서 또 외부에서 온도가 또 올라갈 그런 어떤 열원이 들어오면 또 조금 주파수를 올려가지고 하고 계속 오락 내려갑니다. 그래서 제가 재보니까 어, 한국전력에서 오는 게 한 이 암페어 정도로 이제 더 들어가고, 우리 집에 지금 뭐 냉장고 두 대에다가 또 뭐 기타 뭐 다른 이런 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뭐 이 들어갈 때 전기를 한 이 암페어 정도가 먹고, 그 다음에 한 오 암페어 정도는 이제 태양광 발전기가 이제 지금 현재로 발전을 합니다. 이게 이제 한 열한 시부터 시작해갖고 오후 네 시까지 우리 집은 이제 남향이니까 엄청나게 발전을 많이 해요. 이 점 삼 킬로미터부터 이 점 오 킬로미터, 저번에는 이 점 칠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발전을 하더라고요. 햇빛이 좋으니까. 근데 이게 태양광 발전기가 이게 반도체다 보니까 이렇게 열이 많이 나면은요, 발전량이 조금 그 조금 줄어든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 계절은 한여름보다는 이제 가을이나 봄에, 그러니까 태양의, 태양이, 이 태양을 쪼이는 시간이 좀 길면서도 그 다음에 반도체가 약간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제일 많이 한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집에서 그냥 이것저것 하면서 어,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뭐 나가서 움직이는 것도 그렇고, 뭐 배 가서 작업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남아있는 거 통발, 요 통발 한번 리뷰를 해, 리뷰를 해야 될 건데, 이게 이제 제가 문을 한번 넣어보고요. 이거를, 이거를 이제 새로 내가 가져온 거니까 넣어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로 미끼로는, 음, 멸치 있지 않습니까? 멸치, 대멸치 큰 거, 요거를 십팔 킬로그램짜리 두 푸대와 그리고 또 반절 이렇게 이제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냉장고가 큰 게 없어서 지인의 그, 음, 냉장고에다 집어넣어 놨는데, 그 이제 그 지인 보고 한번 자기는 정어리를 쓰는데 이제 멸치를 두 마리 넣어 가지고 한번 써보라고 이제 드렸고, 이제 한 포대 반은 이제 내가 한번 써보려고요. 아, 바람이 좀 선선하게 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날씨가 밖에 나오면 속으로 땀이 줄줄 흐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이 더위에 고생이 엄청 많으시죠. 그래도 조금만 참고 견디시면 오늘이 입추니까 금방, 어, 이제 이 더위는 갈 겁니다. 뭐 사람이 항상 견디는 자에게 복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참고 견뎌야지만 이 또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볼 수 있다, 그겁니다. 올해는 좀 음력이 한 달 정도 빨리 들어서, 어, 다음 달 초가, 구월 달 초가, 어, 추석이 들었지 않습니까? 아마 그때 되면 문어가, 어, 저는 이제 주, 이쪽에서 주 생산이 문어니까 문어가 씨알도 커지고 또 가격도 좀 오르니까 이제 그걸 기대하면서 이렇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었습니다. 자, 고맙습니다.